후보자님, 여기 역사학계에서 후보자 역사 인식에 대해서 우려를 지속적으로 제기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보니까 우리 장관 후보자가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지금 그렇게 주장하고 있고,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세연 우리 위원님께서도 얘기했지만 이게 국회의원이 국민의 대표고 입법기관이 헌법기관인데 그런 데에 좌고우면하지 말고 장관이 된다면 이게 우리 그러니까 민족정기를 세우고 역사를 바로 세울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중국의 동북공정, 일본의 역사 왜곡, 여기에 대응하는 일 때문에 특위 활동을 했던 것이고, 이거는 분명한 자세를 갖고 일을 확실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역사학계에서 우려하는 대로 정치가 역사에 개입하거나 학문에 개입하는 일은 이거는 역사학계가 지적하고 우려하는 말씀 중에 타당한 면이 있거든요. 정치가 개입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학문은 학자들이 연구하고 토론해서 방향을 잡아나가는 것을 존중해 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서로에게 열린 자세를 가지고 치열하게 토론하는 일, 그런 일이 중요하고 저희가 개입해서는 안 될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이 점은 계속 앞으로도 견지를 해나갈 생각입니다.
네, 제가 특히 백제사 부분에 대해서 토론, 국회의원회관 토론회도 했고 발해사에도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중국의 동북공정위에서 중국에서는 권력서열 5위 이철영 씨를 상무위원을 위원장으로 해서 무려 예산을 3조 5천억이나 들여서 동북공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김호서 이사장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 발해사 복원하는데 고작 2억입니다. 예산 2억. 세상에 3조 5천억대 2조 가지고 어떻게 방어가 됩니까? 이렇게 얼빠진 일을 그동안에 정부에서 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왜 중국의 눈치를 보고 일본의 눈치를 봅니까? 이게 우리의 자존심을 가지고 장관 되시면 이런 부분을 극복하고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학술적으로도 토론회 같은 데 힘도 실어주시고 예산도 배정하면서 민족정도 세우고 우리 역사를 바로 세우는데 꼭 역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수 있죠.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다만 동북아재단은 저희 문화부 소관이 아니라 교육부 소관 기관이라서 여기 예산 지원하고 하는 문제는 이제 저희 업무는 아닌데 취지가 어떤 건지는 위원님 말씀하신 취지는 잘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은 김세연 의원님, 예, 추가 질의 해 주시기 바랍니다.